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산시 SNS 시정브리핑의 조유장입니다. 이제 완연한 봄이죠. 다들 봄나들이 계획 세우고 계신가요? 이번 주에는 나들이 계획 세우고 계신 분들께 도움되는 정보 전해드리려 합니다. 4월 넷째 주 SNS 시정브리핑은 낙동강 시대가 열린다는 소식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낙동강변 쪽에 나가보신 분들 계신가요? 다들 깜짝깜짝 놀라신다고 합니다. 부산권 낙동강 살리기 사업이 이제 마무리 단계로 접어들면서 낙동강변이 천혜의 생태공원으로 탈바꿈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낙동강변에 지저분하게 난립해 있던 비닐하우스를 말끔하게 정비해서 을숙도, 맥도, 상락, 대저, 화명 이 낙동강 둔치 5곳이 이제 습지와 수생식물원, 유채꽃 단지, 생태탐방길, 생태공원으로 변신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당장 이번 주말 낙동강 주변으로 나들이 가실 수 있는 곳 몇 군데 알려드릴까요? 사실 저만 알고 싶은 곳들인데요. 살짝 공개해드립니다. 낙동강변 첫 번째 나들이 코스는요, 대저지구 유채꽃 단지입니다. 제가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유채꽃 보러 일부러 제주도까지 안 가셔도 되겠습니다. 대저지구 강변에 어지럽게 널려있던 3200개 비닐하우스를 철거하고 유채꽃 단지와 생태공원을 조성했는데요. 유채꽃 단지는 그 규모가 무려 11만 평에 달합니다. 굉장하죠? 5월 3일 대저생태공원 개장식과 함께 5월 6일까지 나흘간 제1회 낙동강변 유채꽃 축제도 열립니다. 행사는 다음 주 3일부터 6일까지지만 이번 주에 나들이 다녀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나들이 명소는요. 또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대저와 맥도를 잇는 12km 구간의 메타세콰이어 가로수길입니다. 메타세콰이어 길 하면 담양이 제일 먼저 떠오르시죠? 담양 메타세콰이어 길이 1.8km인데 이보다 9배가 긴 구간이니까 국내 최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메타세콰이어는 성장 속도가 아주 빠릅니다. 1년에 1, 2m씩 자라는 속성수인데요. 이미 나무를 모두 심은 상태고 나무 덩치가 커지고 수형이 쭉쭉 뻗으면 전남 담양의 메타세콰이어 길을 금방 능가하겠죠. 가족과 함께 걸어도 좋지만요. 역시 연인과 함께 거니는 게 좋죠. 이제 전국에서 손꼽히는 데이트 코스로 자리 잡을 것 같습니다. 이제 세 번째는요. 이 메타세콰이어 가로수길 옆으로 명품 대나무 숲길도 들어섭니다. 이것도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역시 12km에 달하는 구간인데요. 현재는 대저생태공원 쪽 750m 구간의 공사가 끝났습니다. 750m 구간은 이번 주말 가시면 바로 대나무 숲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낙동강변의 명소가 될 세 군데만 소개해드렸는데요. 낙동강변의 변신은 계속됩니다. 특히 을숙도에서 안동까지 385km에 달하는 자전거길도 생겨서 자전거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며칠 휴가 내시고 낙동강 물길 따라 천혜의 자연경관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을숙도 상단부에 수로도 만들어지면 생태 탐방선까지 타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해드리다 보니까 낙동강변의 즐길거리가 무궁무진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낙동강변이 이제 자연과 또 사람이 공존하는 곳으로 또 시민의 레저와 문화 쉼터로 변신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지켜봐 주시고 관심 많이 가져주십시오. 오늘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낙동강변 유채꽃 축제 다음 주 3일부터 6일까지라는 것 잊지 마시고요. 축제 기간 피해서 가보실 분은 이번 주말 꼭 한번 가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말에 또 다녀오신 분들은 우리 부산시 공식 SNS, 트위터, 페이스북, 미투데이에 인증샷이나 후기도 좀 남겨주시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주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